안녕하세요. 김왼손입니다. 오늘은 무작정 따라하는 파이썬 프로그래밍 강좌를 진행을 할 거고요. 파이썬의 기초문법에 대해서 한 2시간 정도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파이썬을 시작하는 방법, 그리고 세팅하는 거, 그리고 기초문법에 대해서 맛보기를 좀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프로그래밍의 기초 자료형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고, 그리고 함수, 마지막으로 파이썬 실력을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언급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5개의 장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전공자인데 컴퓨터공학과를 나왔어요. 근데 컴퓨터공학과를 가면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10명 중에 한두 명 정도가 정말 코딩을 좋아하고 그런 친구들이고, 나머지는 자신이 거의 적성에 안 맞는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런 8명 중에 한 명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졸업을 하고 취업을 하고 와서 파이썬이라는 언어를 접했는데요. 파이썬이 너무 쉽고 재밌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제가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빠르고 정확하게 구현을 할 수 있는 C나 C++, 자바에 비해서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읽기 쉽고요. 그래서 이런 강의를 시작하게 되었고요. 일단 파이썬은요, 요즘 많이 이제 대세 언어죠. 미국 같은 경우에는 벌써 이제 구글이나 그런 페이스북 같은 데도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아직은 현업에서 많이 쓰인다고는 보지 못하겠지만 외국에서는 <clears throat> 교육 목적뿐만 아니라 실무에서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파이썬은요, 일단 이것부터 보도록 할까요? 제가 사이트 하나를 찾았는데요. 그림이죠. 자, 어떤 프로그래밍 language를 내가 첫 번째로 배워야 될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해서 이런 도표가 있어요. 도표. 자, 봅시다. 그래서 내가 어떤 language를 선택할지 보도록 하죠. 왜 프로그래밍을 배우려고 합니까? 여러 가지가 있네요. 내 애들을 위해서, 돈을 위해서, 모르겠어요. 그냥 배우고 싶어요. 돈을 벌어봅시다. 자, 돈을 번 쪽으로 가면요. 자, 일단은 잡을 얻어야겠죠? 잡을 얻어서 이제 플랫폼을 찾아야 되는데, 나는 엄청난 이제 대기업에 가고 싶다라고 했을 때 여기 대기업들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 구글, 애플 있는데 거기서 필요한 언어들 여기에는 파이썬, 페이스북 파이썬, 구글 파이썬 이렇게 있네요. 마이크로소프트는 C#, 그리고 애플은 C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이만큼 지금 페이스북, 구글도 파이썬을 주로 쓰고 있다는 거고요. 그냥 재미로 하고 싶어요. 그렇다고 하면은 뭐든 상관없습니다. 나는 뭐든 상관없으니까 그냥 아무거나 추천을 해주세요. 첫 번째 배울 걸로요. 여기에 역시 파이썬이 추천이 돼 있고요. 그렇죠? 그냥 뭐 재미로 할 거다. 그래서 여기도 파이썬, 여기도 파이썬, 파이썬, 파이썬이 많이 있죠. 이렇게 해가지고 첫 번째 내가 처음으로 하는 첫 프로그래밍 language를 선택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거를 지금 제가 채팅창으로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있네요. 그래서 이런 언어를 잘 했을 때 내 연봉이 어떻게 될 것인가 쭉 돼 있네요. 이제 평균적인 수치인 것 같아요. 그런데 파이썬이 가장 높죠? 그쵸? 그렇게 여기에 나와 있는 거는 그러네요. 파이썬, 뭐 루비도 굉장히 쉽다고 들은 것 같은데, 그리고 뭐 이런 것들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첫 언어로 여러분이 원하시는 거 잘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왜 이런 파이썬이 이렇게 대세가 되었느냐 라고 좀 이유, 특징을 좀 생각을 해 본다고 하면요. 파이썬 일단 공짜예요. 공짜인데 굉장히 강력합니다. 네. 그냥 인터넷에서 다운받아서 쓸 수 있고요. 그리고 문법이 되게 쉬워요. 그래서 프로그래밍이라는 게 사실 우리 인간들이 생각하는 걸 컴퓨터한테 지시하는 행위라고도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파이썬은 이런 지시하는 이 명령어들, 문법 자체가 다른 언어에 비해서 아주 간결하고 쉽고 사람들의 이 사고체계, 이런 생각하는 것들과 매우 닮아 있어요. 그래서 그 파이썬을 모르는 사람들이 봐도 어느 정도는 이해할 수 있는, 영어를 읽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파이썬이랑 항상 비교되는 언어가 하나가 있어요. 바로 이제 펄이라는 언어거든요. 파이썬, 펄, 펄 대 파이썬. 근데 두 가지가 가지고 있는 철학이 좀 다릅니다.
펄은요, 같은 스크립트 언어인데도 100가지 방법으로 하나의 일을 처리할 수 있다라는 게 펄의 핵심 철학입니다. 그런데 파이썬은요, 한 문제를 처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한 가지가 있다. 이게 핵심 철학이에요. 이렇게 다릅니다. 그래서 이 간결함의 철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도 굉장히 파이썬을 많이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인터넷에 뭐 내가 모르는 게 있어서 검색을 해봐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답변을 쭉 달아줘, 댓글을 쭉 달아주거든요. 근데 거길 보면 어떻게든 남들보다 더 간결하고 더 아름다운 코드를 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하는 걸 보면, 자, 제가 만약에 파이썬에서 뭘 물어볼까요? thread가 궁금해요. 그러면요, 이 첫 페이지에 분명히 Stack Overflow 사이트가 있을 겁니다. 한번 보죠. 여기에서 Stack Overflow 사이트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여기 있죠? Stack Overflow. 여기에 이제 가시면 어떻게 보면 지식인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궁금한 게 있어서 여기다 올리면 사람들이 득달같이 달려들어가지고 답변을 해줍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사람들이 토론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어떠냐, 저렇게 하면 어떠냐. 그래서 사람들이 이 답변을 보고 아, 이거 정말 좋다. 정말 훌륭한 생각이야. 아니면은 이렇게 해보는 건 어때? 이런 식으로 토론을 쭉 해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런 것들 Stack Overflow만 들어가도 파이썬에 대해서 공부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효과적으로 파이썬 프로그래밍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자료가 인터넷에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냥 이 찾을 수 있는 그 뭐랄까요, 기본적인 능력만 가져도 공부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개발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예, 문법이 간결하고, 그리고 아까같이 다른 사람들도 많이 쓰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것을 또 갖다 쓸 수도 있고, 미리 이제 만들어져 있는 라이브러리도 굉장히 많고요. 이런 특징 때문에 사람들이 파이썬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파이썬으로 뭘 할 수 있을까요? 뭐 다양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운영체제 윈도우나 리눅스 같은 데에서 시스템 명령 같은 것들 있죠. 그런 것들 파이썬이 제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시스템 유틸리티 같은 거를 만들 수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리눅스 환경에서 주로, 뭐 윈도우에서도 하지만 자동화 스크립트를 짤 때 파이썬을 많이 이용을 해요. 금방금방 만들 수 있고 간단하게 이런 이제 운영체제의 프로그램 같은 것도 이제 껐다 켰다 할 수도 있고 저 엑셀 접근도 가능하고 뭐 그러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도 많이 쓸 수 있습니다. QV님 감사요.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 GUI 프로그래밍 같은 것도 쉬워요. 저도 한번 써봤었는데 QtPy 같은 경우에 이제 그런 Qt 방식의 GUI도 그런 식으로 이제 준비가 돼 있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방법들도 되게 많아요. 라이브러리 쓸 수 있는 게 많아서 쉽게 GUI 프로그래밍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치연산 프로그래밍도 가능한데 사실은 파이썬은 적합한 언어는 아니거든요, 연산 프로그래밍에. 그런데 이제 요즘 뭐 라이브러리들이 잘 돼가지고 쓰는데 무리가 없다고 하네요. 그 외에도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래밍이라든지 데이터 분석, 사물 인터넷 이런 데서 쓸 수 있고 파이썬으로 해킹 같은 거 그런 책들도 많더라고요, 서점에 가면요. 그리고 요즘은 뭐 파이썬 가지고 게임을 만드는 파이게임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 여태까지는 파이썬이 어떤 거고 파이썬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고 본격적으로 강의를 하기 전에 파이썬을 설치하는 것부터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죠. 자, 크롬이나 파이어폭스나 인터넷 익스플로러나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나 들어오셔서 python.org python.org 들어오시면 파이썬 홈페이지입니다. 여기까지 한번 들어와 보세요. 오늘은 파이썬 무작정 따라하는 파이썬 프로그래밍 강의고요. 일단은 <clears throat> 수준이 입문자들에게 맞춰 있기 때문에 설치부터 기초문법 그리고 실력 키우기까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컴퓨터나 노트북을 켜셔서 따라하시면서 하면 그 효과가 배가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지금 안 하면요, 다시 돌아가셔서 다시 한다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잖아요. 사실 할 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파이썬 설치부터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처음 하는 분들은 지금 전공자분들도 계신데 이 설치하는 것부터가 또 어려워요. 그래서 전공자 다 알고 계신 분들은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python.org에 들어오시면요, 여기 다운로드 있죠? 다운로드 들어오셔서 뭐 클릭해서 들어오시죠. 다운로드 페이지에서 다운로드 파이썬 3.6.0, 다운로드 파이썬 2.7.13 두 가지가 있네요. 뭘 다운받아야 될까요?
3.6.0, 2.7.13. 파이썬은요, 3점대와 2점대로 크게 두 가지 분류로 나눠지는데요. 2점대는 이제 예전에 계속 사용하던 버전이고, 지금 3점대는 요즘 다시 이제 리뉴얼 됐다고 해야 되나요? 해가지고 하는 건데, 2점대랑 3점대랑 두 개가 호환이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요, 요즘 제가 알기로는 한 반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이 의도했던 거는 2점대에서 3점대로 다 옮겨오는 걸로 생각했겠지만, 지금은 2점대 정도, 2점대 반, 3점대 반 정도 쓰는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처음 시작할 때부터 3점대부터 시작을 했고, 책이나 그런 데서도 3점대부터 하는 것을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는 3.6.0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시면 다운로드 될 거예요. 3.6.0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미리 이제 설치를 하신 분들 중에서 3점대이기만 하면 됩니다. 2점대여도 뭐 문제는 없지만 웬만하면 이제 3점대 쪽으로 하시는 걸 추천을 좀 드리고 싶고요. 다운로드 받으셔서 설치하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설치하신 걸 보시면 거기에 IDLE라는 게 있을 겁니다. IDLE라는 걸 켜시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저는 3.5.2 버전이네요. IDLE 켜시면 요 화면이랑 조금 다르게 나올 거예요. 저는 이제 화면 구성을 좀 바꿨거든요. 배경색이라든지 색깔이라든지 글씨체라든지 좀 바꿔서 이렇게 나온 거고요. 처음 설치하고 보시면 흰색 화면에 검은색 글씨로 나올 겁니다. 여기까지 한번 따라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